주행심사 4경주 함께 하시겠습니다. 9번 옥천 윈스타는 심사 지정마, 10번 슬램 드래곤, 11번 마이티 초이스는 연습 주행이고 나머지는 신마들입니다. 초반 빠르게 앞서 달리는 3번 빈센트 알렉스, 부경 5등급 베스트보이의 전 형제마입니다. 파워블레이드와 베스트 캠프의 자마, 마체중 481kg, 국산 2살짜리 수말입니다. 외곽에서 맞서는 11번 마이티 초이스, 7월 심사를 치른 신마로 오늘 연습 주행을 달리는 미국산 2살짜리 수말, 마체중 471kg입니다. 3위권으로는 5번 베스트 A1입니다. 5등급 여왕삭스의 전 형제마, 셰클포드와 백산 여왕의 자마로 마체중 447kg, 국산 2살짜리 암말입니다. 가장 외곽에서는 10번 슬램 드래곤의 걸음 살아나고 있습니다. 국산 4등급의 4살짜리 수말, 마체중 495kg, 지난주 휴양마 심사를 받고 오늘은 연습주행을 달리고 있습니다. 10번 슬램 드래곤이 선두로 나섭니다. 안쪽에 11번 마이티 초이스 2위, 그리고 3위로는 9번 옥천 윈스타 3마리가 앞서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